안녕하세요 친구들. 오늘은 글자 바르게 쓰기 세 번째 시간 어 글자 바르게 쓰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. 교과서 육십팔 쪽을 펴주세요. 오늘 배울 글자는 모음 어 글자예요. 이 글자는 이 글자에 점 하나를 찍어서 만든 글자인데 저번에 배운 아 글자랑 비슷하죠? 근데 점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 글자를 발음할 때는 길게 어둡게 발음해요. 입이 동그랗게 모아지죠? 어, 어, 어 글자를 몸으로 표현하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? 여러분도 한번 표현해 보세요. 그럼 오늘 공부 어가 들어가는 낱말을 바르게 써봅시다. 어 글자를 쓰는 순서를 알아봅시다. 한번 써볼까요? 일 번, 이 번. 이번에는 책에 직접 써보세요. 아까 배운 대로 순서대로 써보세요. 여러분도 같이 잘 쓰고 있죠? 어 글자를 바르게 끝까지 써보세요. 이번에는 그 아래 글자 한번 볼까요? 어가 들어가는 글자 무엇이 있나요? 네, 바로 전화가 있네요. 전화, 전화, 전화에 전에 어가 들어가네요. 순서대로 바르게 써보세요. 천천히 순서를 지켜가면서 바르게 써보세요. 전화 잘 쓰고 있나요? 이번에는 어가 들어가는 낱말 마지막 글자 어떤 글자가 있나요? 네, 맛있는 버섯이 있네요. 버섯에 어 글자가 몇 번 들어가나요? 네, 바로 두 번 들어가네요. 버에 어, 섯에 어, 버섯. 버섯 글자도 바르게 순서대로 써보세요.
네, 여러분 오늘 버섯까지 어가 들어가는 낱말 잘 썼나요? 오늘 공부 열심히 해주었어요, 여러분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